유아인 배우님을 좀 한번 여쭤보려고.
이분은 올해 간지수가 있어요. 충격적일 수 있어. 까탈스럽네요. 누가 찔렀네. 진짜 아끼고 친한 사람이야. 소름 돋아. <laughs> 신가물이 있네요. 운명이야, 그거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천별사입니다.
오늘은 연예인 사주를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유아인 배우님을 좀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오,
요즘 뉴스에도 좀 안 좋은 일로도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그래도 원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한 번쯤은 네, 또 좋아했던 배우기도 해서 무당 천별사로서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한번.
그죠. 다 좋아했죠. 네, 생년월일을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봐보겠습니다.
생년월일이 6일이라고 하네요.
일단 느끼는 대로만 얘기를 하면 될까요?
그렇죠.
유아인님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예민하다라고 나와요. 되게 까탈스럽네요. 되게 남자로 태어났는데 여자의 성향이 되게 강한 느낌이 많이 들고요.
짝뚝짝뚝.
여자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또 예민한 것 같기도 하네요.
약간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확실히 이분 같은 경우는 근데 팔자가 되게 세게 나와요.
음,
신가물이 있네요. 집안에 조금은 그래도 약간은 빌었던 집안으로 나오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윗대에서 약간 이제 무속인이라든지 약간은 물 떠놓고 빌었던 할머니가 있다라고 보여져요.
음,
단지 같은 모습들도 많이 보여지고요. 그리고 확실히 이분 같은 경우는 되게 감성적인 부분들도 되게 많고요. 우울증은 맞는데 외로운 그런 감정들이 되게 많이 있는 사람으로 보여지거든요.
음. 어.
애정결핍이 조금 있는 사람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확실히 이분 같은 경우는 신기해. 대중에 있는 것 자체가, 연예인, 방송인이 됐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해요.
아, 진짜요? 오.
자신감이 그렇게 많은 편으로는 나오지는 않아요. 제가 느꼈을 때는요. 근데 카메라를 켜고 자신감이 생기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요.
그쵸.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정말 배우가 좋아서 하는 사람이네요.
많고. 약간 끼가 있는 거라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 간지수가 있어요.
음.
간지가 들어와 있고, 그리고 원래는 대중들한테 약간은 조금은 많은 관심을 받아야 되는 사람으로 나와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안 좋은 게 걸려서 말이 많고 탈이 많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제가 봤었을 때는 관재수가 올해는 12월까지는 계속 이어진다라고는 나와요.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음.
조사를 받아도 어쨌든 12월이 넘어가야지 그래도 조금은 잠잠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어쨌든 이 사람 자체가 사람 이런 부분에서 떨어질 사람들이 너무 많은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누가 찔렀네.
아, 누가 찔렀나요? <laughs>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아무래도.
이게 자기가 그게 아니고 진짜 누가 찌른 느낌이야.
인간관계 쪽으로도 그게 있는 거군요.
그래가지고 그게 어떻게 보면 뭐 시기 질투가 돼가지고 이 사람이 좀 망하게 하려고 하는 부분들도 있겠지. 근데 당연히 유아인님이 잘못을 한 거는 맞아. 근데 내가 봤었을 때는 이게 자기 때문에 된 게 아니야. 남이 찌른 거야. 어쨌든.
아,
남 때문에 지금 이 사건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이슈가 되고 하는 부분들인데 5월까지 시끄러울 거야.
5월까지.
5월까지는 이분 같은 경우는 관재수나 사람 쪽으로는 많이 들쑥들쑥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5월이 지나야지 사람들이 아유 또 죄야.
음,
얘가 이제 신경 맞아요.
또 이렇게 사그라지는.
그럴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6월 달에는 뭔가 포기하는 느낌도 많이 들어요.
음,
포기한다라는 건 어쨌든 뭐 방송을 포기할 수도 있고 6월이 뭐 진짜 뭐 결말이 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내가 봤었을 때는 그렇게 느껴지고, 보여지는 모습들 자체가 이분은 좀 그래. 대중 앞에서 잘못을 빠른 인정이나 잘못했던 부분들, 그리고 가정들 이런 거를 조금 대표적이게 잘 이야기를 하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겁이 많아. 피하는 게 조금 있어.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그러니까 지금도 아직도 생각이 너무 잠겨 있어. 감정 기복이 조금 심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말을 해야 되고 어떡하지? 지금 이게 뭐지? 뭔 일이지? 자기 상황을 판단을 못해. 지금 큰 일인 건데도 이게 큰 일인 건지 나는 어떻게 되지? 뭐지? 이게 뭐지? 자꾸 이런 그런 마음이야 자꾸. 안타까운 배우네요. 어떻게 보면은 이런 감정들이 조금은 들어서 내가 봤었을 때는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 그래도 5월, 6월 달까지는 핫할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은 연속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차라리 그 사람을 조금 많이 끄는 드라마 촬영, 영화, 방송 이걸로 터졌어야 됐는데.
그러게요. 안타까운 배우네.
근데 그게 관재로 터져버리니까 더 많은 이슈가 되는 거야.
음,
아유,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 사실상. 근데 관재수가 있어, 이 사람은.
어쩔 수 없는 또 <laughs> 운명이기 때문에.
운명이야, 그거는. 사주팔자인 거고. 그리고 기도 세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 허약한 부분들도 많아요, 이 사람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가물적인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약간은 이게 겹치고 겹치고 터져버려서 이게 빵 하고 이제 간제로 조금 엮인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제가 생각을 했었을 때 이건 분명 누가 찔렀어. 진짜 아끼고 친한 가까이 있던 사람이야.
배신이네요. <laughs>
어떻게 보면 배신이고 어떻게 보면 충격적일 수 있어.
그렇죠.
근데 이거는 유아인님이 뭐 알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가까이 있던 사람이야.
있던?
소름 돋아. <laughs>
선생님이 말하고. <laughs>
소름 돋잖아. 가까이 있던 사람이 나를 찔렀대.
그래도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 <laughs>
뭐 언젠가는 볼 수 있겠죠.
그렇죠.
<laughs> 근데 진짜로 내가 봤었을 땐 그래요. 이렇게 해서 유아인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느낌점이나 신점으로 영적으로의 기운들을 얘기를 해봤습니다.
앞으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뿅뿅 천별사입니다.
아, 너무, 너무 귀여운 말투인데요. <laughs>
땅땅땅. 외로운 그런 감정들이 되게 많이 있는 사람으로 보여지거든요. 그걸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외로운 병을 뭐라고 하죠?
아, 잠깐만, 그게 뭐지? 결핍증? 결핍? 결핍? 그게 뭐지? 결핍? 그 결핍이 뭐지?
애정결핍. 구독 히리리, 좋아요 히리리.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